하이브 PR 담당자가 서울신문 기자에게 자사 레이블 아티스트 뉴진스의 일본 데뷔 성과를 폄하한 사실이 통화 녹취로 폭로됐다. 25일 cbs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 이하 뉴스쇼에서 서울신문 장영우 기자가 하이브 PR 담당자와 나눈 전화통화 녹취 일부를 공개했다. 장 기자는 자신이 연예부 기자가 아닌 조선, 항공을 취재하는 산업부 기자로 7월 17일 뉴진스 도쿄돔 기사를 쓰면서 하이브 주가 기사를 작성한 뒤 하이브 PR 담당자로부터 수정 요청을 받았다고 전했다. 다만 장 기자는 자회사 아티스트를 PR해야 하는 담당자가 뉴진스의 일본 성과에 대해 왜곡하려 한 부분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하이브는 레이블 시스템으로 운영된다. 회계, 법무 등은 모기업인 하이브에서 맡고 있다. 뉴진스의 홍보도 해야 하는 분이다. PR 담당자를 수도 없이 만났는데 자회사 아티스트에 대해 생각보다 잘 못 나간다고 하는 건 처음이었다고 덧붙였다. 공개된 녹취록에서 하이브 PR 담당자는 뉴진스가 일본 현지에서 102만 장을 팔았다고 했는데 현지에서가 적절치 않다. 현지에서 나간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나간 거다. 생각보다 잘 안 되고 있다. 그만큼 팔린 게 아니다고 이야기했다. 이에 대해 장 기자는 정상적인 PR팀이라면 유통 방식의 특이점을 설명한 후에 의미 있는 기록이라고 한다. 그래야 회사 value up과 주식시장에서 좋은 영향을 끼친다. 의아한 대목이라고 짚었다. 하이브 PR 담당자는 장 기자에게 뉴진스가 민희진 어도어 전 대표로부터 가스라이팅을 당했다고도 했다. PR 담당자는 민희진 어도어 전 대표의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진 이야기를 언급하며 이 바닥에서 이게 되는구나 싶었다. 아티스트, 뉴진스만 정신적으로 가스라이팅되고 내부자, 민희진 전 대표가 흑화해서 회사 탈취하려는 시도가 가능하고 가처분에서 이길 수도 있구나 하고 말했다. 장 기자는 지난 5월 해당 하이브 PR 담당자와 PR 총책임자가 자신이 다니는 회사에 찾아와 민희진 전 대표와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 캡처해 보여주기도 했다고 밝혔다. 그리고 얼마 뒤 이 내용이 인터넷 매체에 단독 기사로 나왔다고 덧붙였다. 이후 또 다른 통화 녹취록에서 PR 담당자는 서울신문 부장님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 같다. 부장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게 필요할 것 같다. 자기, 기자, 도 피곤하고 우리도 피곤하다. 날 잡아서 보자. 빨리 포섭해야겠다라고 이야기했다. 장 기자는 이 대화가 무슨 의미냐는 김현정의 질문에 이번 일을 계기로 회사에 광고하겠다는 거다. 그러면 너희도 하이브에 유리한 논조로 쓰지 않겠냐는 의미라며 실제로 부장에게 골프를 치러 가자고 했다. 물론 저희 부장은 적절하지 않을 거라고 거부했다고 폭로했다. 이에 대해 하이브는 자사 홈페이지에 해당 기자는 7월 17일 뉴진스의 일본 공연을 언급하면서 공연 성공으로 현지에서만 앨범이 102만 장이 팔렸다고 썼습니다.
그러나 당시 기준 일본 현지에서 5만 장가량 판매됐고 90만 장 이상이 국내에서 판매됐습니다. 기업 PR 담당자로서 잘못된 정보를 그대로 둘 수 없어 수정을 요청한 것이라고 반박 입장문을 올렸다. 또한 가스라이팅 발언에 대해선 기자가 지분 20%도 안 되는데 어떻게 경영권 찬탈이 가능하냐는 질문을 했고, 엔터업계에서는 제작자와 아티스트가 세계 바인딩이 되면 지분율에 상관없이 시도할 수 있다는 답변 과정에서 나온 표현이라고 해명했다. 이어 해당 매체 담당 부장과의 골프 일정은 장 기자의 통화 녹음 훨씬 이전인 지난 5월에 일정이 잡혔으나 이후 상황이 변하면서 민감한 시기에 진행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는 판단하에 취소했다라면서 장 기자는 PR 담당자와 업무상 통화한 내용을 녹음하고 분쟁 상대방 측에 유출해 당사에서는 지난 7월 매체 측에 내용 증명을 보내 항의한 바 있다고 적었다. 하이브는 그런데도 방송에 나와 제보라는 이름으로 기자로서 본인이 홍보 담당자와 통화한 내용을 상대방 동의 없이 공개했습니다. 불편부당함을 지켜야 할 기자로서 심각한 업무윤리 위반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엄중하게 대응할 것임을 알려드린다고 밝혔다.